안녕하세요. 어긋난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노래연습장을 일반게임제공업소로 용도변경 진행했던 사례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상가 용도의 집합건축물 지하 1층에 위치한 노래연습장 용도로 사용 중이던 공간에 일반게임제공업소 영업을 하기 위해 용도 변경이 필요했는데요. 일반게임제공업소의 경우에는 면적에 상관없이 판매시설에 해당이 됩니다. 기존 용도인 노래연습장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에 해당이 되고요. 근린생활시설군에 속하게 됩니다. 그리고 변경하려고 하는 판매시설의 게임제공업소는 영업시설군에 해당이 되고요. 제7군에서 5군으로 상위군으로 올라가는 변경 행위에 속하기 때문에 용도 변경 허가에 해당이 되는 변경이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건축물 대장을 확인하고 주차 정화조 불법 여부 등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이번 현장은 지구단위 계획이 되어 있는 필지이기 때문에 별도의 지구단위 계획 지침을 확인하여 해당 필증에 별도의 용도 제한이 걸려 있는지 별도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상업시설 용지에 불허 용도의 판매시설이나 게임 제공업이 기재되어 있는지 추가적인 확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검토가 끝이 나면 기존 도면을 확인하고 건축법 등 관련 규정에 일반 게임 제공업으로 변경이 가능한 상태인지, 특히 스프링클러 등 소방설비 상태 등을 확인하는 절차를 반드시 거치셔야 합니다. 그리고 도면과 현장의 상태는 동일한지 확인을 한 후 용도 변경 도서 작성에 들어갑니다. 건축물 대장 현황도에 등재되어 있는 평면도를 기준으로 현장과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고 최종 도면을 작성을 하였습니다. 지하층의 특성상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 2개가 있어야 되고요. 각종 관련 규정 검토를 마친 뒤 용도 변경 허가 신청을 하면 되는데, 중요한 부분이 용도 변경 시 구조안전 확인에 관한 내용입니다. 관련 규정상 용도별 등분포 활하중의 변경이 5% 이내의 변경이라면 구조안전 확인이 필요 없다는 또 별도의 예외 규정이 있습니다. 노래연습장과 판매시설의 경우 등분포 활하중이 같습니다. 이러한 내용과 저의 의견을 기재한 구조검토 의견서로 구조안전 확인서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설계 개요, 변경 전후 평면도 등 용도 변경 도서 준비를 마치고 건축과 또는 종합민원과로 접수를 하면 교통과, 환경과, 도시과 등 여러 부서의 협의가 이루어집니다. 변경되는 면적에 따라서는 소방서에 협의가 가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장애인 편의시설 협의가 필요한 경우도 있겠습니다. 관련 부서 협의가 끝이 나면 용도 변경 허가가 처리되고, 용도 변경 면적이 500제곱미터 미만이라면 별도의 사용승인 절차 없이 용도 변경 허가가 처리되는 즉시 업무가 종료되며 건축물관리대장의 용도가 바뀌게 되고 용도 변경 업무는 마무리가 됩니다.
브라보.
오늘은 노래연습장을 일반게임제공업소로 용도 변경했던 사례를 짧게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